홍다통통. 오늘도 어질러진 채로.
나는 썩은 것을 아주 좋아해. 네 옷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
풀풀 나풀나풀나풀나풀 나풀나풀. 그만해! 채로는 정리를 싫어하는 남자아이예요. 뭐든 그대로 둬서 채로라고 불려요. 채로는 알면서도 정리를 하지 않아요. 채로의 강아지 복슬이도 복슬복슬했던 털을 오랫동안 깎지 않아 덥수룩했답니다. 채로야, 너랑 복슬이랑 머리가 똑같아. 좋은데요, 뭐. 그치, 복슬아? 채로의 하루는 늘 이렇습니다. 아침에는 늦잠이 든 채로, 잠옷은 벗어둔 채로, 아침밥을 먹고 나서 치우지 않은 채로, 장난감은 놀던 자리에 내버려둔 채로, 머리카락은 빗지 않은 채로, 물을 콸콸 틀어놓은 채로. 채로는 늘 뭐든 그대로 뒀어요. 세상에나 방 좀 봐, 방 좀. 채로야, 이렇게 어질러 놓은 채로 두면 뒤죽박죽 괴물이 나올지도 몰라. 응? 뒤죽박죽 괴물이 뭐야? 뒤죽박죽 괴물은 지저분한 방을 좋아해서 어질러 놓은 걸 싹 먹어치운대. 거짓말하지 마. 세상에 그런 괴물은 없어. 채로는 빤둥빤둥 엄마 말을 들은 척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 어디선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찐득 찐득.
어?
끈적 끈적.
어?
나는 끈적찐득 괴물이다. 누구야 누구? 이렇게 방을 찐득거리게 한 녀석이 대체 누구야?
채로는 눈이 동그래졌어요. 끈적찐득 괴물이 말했습니다.
나는 끈적거리는 게 너무 좋아. 끈적끈적한 네 책상을 먹어야겠다.
으에? 그렇게 말한 끈적찐득 괴물은 책상을 단숨에 삼키더니 펑! 하고 사라졌어요. 어? 내 책상이! 이번에는 코를 찌를 듯 썩은 냄새를 풍기는 풀풀 괴물이 다가왔죠.
폴폴. 누구야 누구? 방에서 썩은 냄새를 나게 한 녀석이 대체 누구야?
아우, 냄새!
나는 썩은 것을 아주 좋아해. 네 옷에서 맛있는 냄새가 나.
풀풀 괴물이 채로의 옷을 꿀꺽 삼켰어요. 안 돼! 내가 좋아하는 옷을 먹어버렸어! 풀풀 괴물은 눈앞에서 휘리릭 사라졌답니다. 나풀나풀 나풀나풀나풀나풀.
이번에는 먼지 괴물이 나타났어요. 나풀나풀 나풀나풀, 우리는 먼지 괴물. 누구야 누구? 방을 지저분하게 쓰는 애가 대체 누구야? 그러게 누구야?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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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어? 채로는 깜짝 놀랐어요. 먼지 괴물들은 눈 깜짝할 사이에 채로를 둘러싸더니 폴폴폴폴 먼지를 일으켰습니다. 폴폴폴폴폴폴폴
팔팔팔팔팔팔
폴폴 나풀나풀나풀나풀나풀 나풀나풀. 그만해! 기분이 좋아진 먼지 괴물들이 휘리릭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이 깊었어요. 창문 쪽에서 크고 무시무시한 괴물이 나타났죠.
북적북적, 나는 뒤죽박죽 괴물이다. 누구야 누구? 방을 지저분하게 한 녀석이 대체 누구야?
으아, 뒤죽박죽 괴물이다. 아하, 재밌는 게 아주 많네. 이야. 뒤죽박죽 괴물이 커다랗게 입을 벌리더니 방 한가득 어지럽게 널려있는 것들을 한 입에 빨아들이려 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쩌!
안 돼! 깜짝 놀란 채로가 뒤죽박죽 괴물 앞을 가로막았어요. 뭐가 안 된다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쩌!
그때 채로와 복슬이가 눈이 마주치자 뒤죽박죽 괴물이 말했어요.
어라? 덥수룩한 털이 아주 맛이 좋겠는걸?
우선 이 강아지부터 먹어야겠다.
쩌!
안 돼! 안 돼, 복슬아! 뒤죽박죽 괴물은 눈 깜짝할 사이에 복슬이를 쇼 빨아들이더니 꿀꺽! 결국 삼켜버렸어요. 헤헤, 맛있네. 다음은 더벅머리 네 차례야. 아, 싫어. 안 돼. 어떡하지? 아, 맞다. 뒤죽박죽 괴물은 어질러진 방을 좋아한댔어. 방이 깨끗해지면 사라질지도 몰라. 아, 그러면 괜찮을 거야.
어디 가니, 더벅머리?
채로는 서둘러 방을 치우기 시작했어요. 으쌰, 여기다 여기다가 책은 책장에다 순서대로 꽂고 장난감은 장난감 상자에 척척척. 가지고 놀던 장난감은 장난감 상자에 쓱싹쓱싹. 책상도 닦고 의자도 닦고 엽엽엽엽. 책상과 의자는 반짝반짝 윤이 나게 닦고 빨래는 칼각으로 척척척척. 옷은 잘 접어서 서랍장으로. 자, 어때?
그만둬, 그만둬! 안 돼, 안 돼! 순간 뒤죽박죽 괴물의 얼굴이 새파래졌어요. 뒤죽박죽 괴물은 깨끗한 방을 가장 싫어하거든요. 뒤죽박죽 괴물이 연기 속으로 휘리릭 사라지자 복슬이가 나타났어요. 으이, 정말 다행이야. 네가 돌아와서 너무 좋아. 미안해, 복슬아. 이제는 방을 어지럽힌 채로 두지 않을게. 그 뒤로 채로는 머리카락도 단정하게 자르고 멋진 채로로 대변신을 했어요. 털이 자른 복슬이도 깔끔하고 예뻐졌답니다. 채로는 이제 곧잘 정리도 잘해요. 어? 그런데 셔츠가 밖으로 삐죽 나와버렸네요. 누구야, 누구? 셔츠가 밖으로 삐져나온 게 누구야? 우리 홍다통통 친구들 오늘 이야기 잘 들었나요? 오늘도 어질러진 채로. 채로는 이것저것 자기가 갖고 오는 장난감이며 책이며 먹은 간식도 그대로 두고 있었어요. 뒤죽박죽 괴물이 나타나 채로에게 와 입을 벌리기 전까지 말이에요. 그런데 채로의 옷이 삐죽 나와 있네요. 과연 채로한테 어떤 일이 생겨날까요? 홍다통통 친구들이 우리 채로에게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야기해준다면 정말 즐거울 것 같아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더 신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기로 하면서 이만 꿈나라로 가볼까요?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들 잘 자요.